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김설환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델세르입니다. 델세르 세트가 어, 상향이 되면서 아주 뭐 쓸만해졌습니다. 어, 다만 조금 이제 단점이 생겼는데, 이 델세르 세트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델세르 역작이 육 세트가 팔천오백에서 만 이천오백 퍼센트까지 올라 상승을 했는데, 요 앞전에 어, 꿈빌드 어, 올려드렸었죠. 꿈빌드 세팅보다도 못해요, 현재까지가. 그래서 이 밸런스가 어떻게 up down이 될지는 정확히 예, 모르겠는데 다운은 없을 겁니다. up은, up은 up이지. 근데 또 반대적으로 그 꿈빌드와 이게 좀 밀접한 이 종이 한 장 차이로 지금 꿈빌드로 얼음부주나 어, 마력 돌개바람 요 빌드들은 꿈빌드를 하고 있고, 티본 세팅 히드라, 히드라만 이제 티본 세트를 이용하고 있는데, 요거의 줄자가 어떻게 밸런스가 될런지는 잘 모르겠네요. 어, 그거는 좀 추후에 조금 바뀌는 형태식으로 좀 보고 보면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어, 법사가 이제 쐐기검이나 설안풍, 여기 운명파편, 문양 각인, 거리 여기 업데이트가 된 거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고요. 어, 현재 시즌 신단을 클릭하면 그림자 효과, 예, 그림자 효과가 나타나서 빌드 유형별 랜덤입니다. 법사는 스킬들이 너무 화려하기 때문에 아시죠? 어, 다른 스킬, 다른 캐릭터 제가 해봤을 때 다른 캐릭터보다도 엄청 엄청납니다. 그런 것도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어, 이번 시즌 시즌 여정 보상이 델세르예요. 법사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델세르로 과연 어떤 빌드를 해야 될지 궁금한 사람들이 많죠. 거기에 대한 또, 또 정보 핸드폰으로 여러가지 어, 얼음 보주를 할 건지, 어, 돌개바람을 할 건지, 어, 에포그를 할 건지 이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초반에는 거의 뭐, 예, 이변이 없이 얼음부주를 사용을 해서 휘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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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만 봐도 애들이 픽픽픽 죽어나기 때문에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진 찰칵, 예, 따로 설명 안 드립니다. 저희 유튜브 어, 빌드 소개는 사진 한 장만 있으면 돼요. 자, 핸드폰 다 있으시죠? 찰칵. 여기도 찰칵. 어, 추후에 기록갱신에 타고 올라오는 것들은 다시, 예, 재정비를 해서 올려드릴게요. 음, 뭐 여러가지 다른 사람들, 사람들마다 다 좀 틀린데 방식이, 어, 크림슨 써도 상관없어요. 뭐 왕실을 넣으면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스피드 때 사용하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어, 조금 더 빠르게 하려고 하면 순간이동 넣으셔서 순간이동으로 해서 상관이 없어요. 블랙홀 빼버리고 구름 밟기 하나 넣어버리고 스피드 세팅 여러가지 유형으로 여러분들 빌드를 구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소개해드릴 영상은 그냥 스피드팟에서 유용하게 여러분들 쓸 수 있는 그런 빌드예요. 어, 보석은 갇힌 자 제이 고통 보석을 사용했고, 저단은 고통 빼고 강한 자 사도 상관없어요. 일 번하고 삼 번 주도 스킬 거품막 안에서 딜을 넣으면 다 죽어요.
그러니까 무언가의 몹을 좀 끌고 어그로를 끌고 그 안에서 이제 얼음 부조를 날려주면 시원시원하게 애들 잘 죽어요. 비전 회복은 예,
무덤이나 파놓지 그래. 아직 안 되겠.
약간 쿨이 안 도네요. 어, 제가 조금 덜 맞췄나 본데 약간 쿨이 안 도네요. 그래서 여러가지 그 조건에서 이제 크림슨을 사용해버리면 재감이나 자감이 어느 정도 커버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채울 수 있거든요.
시간이 더 필요해.
스피드 세팅 때는 뭐 황도를 넣어도 상관없고요.
난 너무 멋져. 내가 너한테 반했어.
느낌적이 아니고 느낌적인 거만. 거품막이 없죠. 원래 이 거품막이 쿨이 계속 돌아요. 제가 지금 못 돌리고 있는 거죠. 세트의 효과가 막 거품막만 있으면 확실하게 볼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정문자 구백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잘 나옵니다. 세트의 효과가 상향이 돼서 어, 확실히 효과가 두드러지게 나타나요. 법사, 아니 법사가 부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세트가 이야 이거 할만하겠네 그랬는데 빌드 구성에 막상 해보니까는 이거 뭐지? 이런 정도인데 확실히 법사는 법사야. 법사 법사해. 법사는 확실히. 그림자 효과도 보면은 어우 버프는 화려해요. 다른 캐릭터랑 견주어서. 느낌적인 느낌적인 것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트의 효과가 팔천오백에서 만 이천오백까지 올라오면서 아주 뭐, 예.
재밌어졌습니다. 어, 나 건들지 마, 얘들아. 집에 갈 거야. 자, 부위별 설명이에요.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 부위별 설명 뭐 간단 간요하게 그냥 다 볼 수, 보실 수 있는데, 자, 이거는 얼음보주, 예, 얼음보주 사용을 해서 사용을, 어, 그 속성, 속성 피해를 주는 머리하고 신발입니다. 음. 이 돌개바람과 보존, 비전보주 피해는 머리하고 신발이에요. 히드라는 대각선이죠, 그죠? 어, 가끔씩 다른 캐릭터는 벨트하고 바지에도 주는 것도 있는데 그건 좀 몇 가지 안 돼요, 캐릭터가. 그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머리와 신발이냐, 대각선 라인이냐, 벨트와, 아, 바지냐, 아, 피해가. 대부분은 머리하고 신발하고 대각선이 끝나요. 예. 요 얼음보주, 비전보주는 머리하고 신발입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보면 이게 냉기죠? 예, 냉기 피해이기 때문에 목걸이하고 손목에서 냉기 피해를 챙겨주면 될 것 같아요. 예, 약간의 재감을 유하는 캐릭터라서 어깨에는 이제 재감하고 광피. 예. 방어력 있으면 좋겠죠? 여기도 마찬가지야. 쿼드라로 재감으로. 일단 재감으로 맞추고 추후에 쿼드라 광피로 재감으로 극극 맞춰야 되겠죠? 피해 광피. 극극 광 극극 피해 한쪽 맞추면 될 것 같고요. 지능 계열이기 때문에 나머지 부위별은 지활방, 지활방 소로로로 챙겨주면 돼요. 머리하고 신발에는 어, 비전보주로 피해주는 그걸 맞춰주면 될 것 같고, 어, 광피하고 극학 비전보주 피해 맞추면 될 것 같고. 그럼 부위별 설명 끝났네, 그죠? 음. 스킬은 아까 사진쪽으로 찍으셨고요. 예, 저는 오전 아홉 시, 저녁 여섯 시 생방송을 합니다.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으면 하신 점 댓글과 생방송 사서하시면서 질문해서 답변 얻어하시기 바랍니다. 물러갑니다. 유튜브 김설환입니다.